무릎으로 기도하라. 하늘이 열리리라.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았느니 다 받았노라. 야곱 같은 기도로
아멘, 아멘.
응답받게 하시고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다니엘의 기도처럼 모두가 승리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능력의 기도자 우리 축복교회 지경휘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목사님 많은 역사가 일어나고 있죠?
예, 많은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뭐 부흥 집회로 또 교회, 요즘은 또 교회가 정상적인 예배로 드리고 있죠?
그렇죠. 요새 많이 기도회도 많이 하고 예배가 더 회복이 많이 됐어요.
네, 네,
예전에는 예배를 드릴 때 좀 불평하시는 분도 많았는데 요새 예배하니까 더 뜨겁습니다.
네. 아, 그동안에 그냥 습관적으로 아니면 그냥 늘 하던 대로 했던 그런 예배조차도 못하던 그런 코로나 시대에서 아, 이렇게 예배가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 고마워하는 그런 분들이 이제는 다시금 뜨거운 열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저서부터도 이제 예배를 대하는 방법이나 그런 생각이 많이 달라졌고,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은 먼 나라 이야기였잖아요.
예.
예배를 못한다는 게 중국 이야기였고 북한 얘기였는데 우리의 현실로 보니까 야, 이때는 진짜 정신 차려야겠다.
예. 네. 그렇죠.
정말 하나님께서 깨어 기도하라 하는 게 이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네. 맞아요. 어쩌면 졸고 있던 아니면 열정이 식어가던 그런 시대에 깨우침을 주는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또 회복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멘, 아멘.
네, 오늘 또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구하는 시간이고 우리 목사님 그 기도가 또 하나님께서 귀하게 응답으로 역사해 주시는 많은 분들의 그 연락이 또 좋은 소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어서 저희들도 너무 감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laughs>
아멘. 예. 오늘도 많은 분들이 지경휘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요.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저는 문순님 집사이고요.
네, 문수님 집사님, 오늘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지경휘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네네.
인사 나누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시나요?
제가 지금 다발성 경화증이라는 병명을 가지고 있어요.
다발성 경화증이요.
네네.
어떤 병이죠?
몸이, 아, 죄송합니다. 지금 현재 몸이 굉장히 굳어져 있는 상태고요.
예. 아, 굳어져가는 상태예요.
네.
예, 예.
오른쪽 다리도 지금 현재 다 굳어져가지고 접지를 잘 못해요.
아, 예, 예. 아, 그럼 거의 걷지를 못하시겠네요.
네, 혼자서는 딱 누가 업고 가든가 그럴 정도예요.
아, 굉장히 심하시네요.
네.
예, 예, 집사님, 그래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 성경에 있는 기적이 그냥 단순히 활자가 아니고 우리 삶에 분명히 나타나는 기적이에요.
아멘.
안진맹이 일으키시고 문둥병자 치료하시고 중풍병자 치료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믿으면 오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집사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능력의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큰 능력으로 붙잡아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잠깐
아멘.
아멘. 아멘.
기도드릴게요.
아멘.
예, 저희 가슴에 손을 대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그곳에 같이 손을 대십니다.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실 것이고 오늘 이 시간 치료의 역사 나타날 거 믿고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사랑하는 귀한 집사님, 아버지 주님, 이 다발성 경화증으로 인해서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신경이 마비가 되고 아버지 걷지 못하고 아버지 활동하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주님의 딸의 안타까운 심정을 주님 이해하시고 아버지 그 아픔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치료되는 역사 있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멘.
아버지 성경에 있는 기적들은 활자의 기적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사오니 오늘 이 시간 그 능력이 아버지 귀한 집사님을 통해서 나타나는 역사 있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경화증은 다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신경의 모든 것들 회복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걸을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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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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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 이름으로 다 치료될지어다, 더 치료될지어다, 더 회복될지어다, 더 회복될지어다, 더 회복될지어다, 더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 걸으라 할 때 아버지 일어났고 아버지 걸었고 뛰었고 아버지 주님을 찬송했사오니 귀한 집사님의 삶에 아버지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능력이 나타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치료의 능력이 나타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기적이 나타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아멘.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는 역사만 나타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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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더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힘내셔요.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마 거의 뭐 움직이지 못하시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오늘 기도하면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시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 중심이 아마 놀라운 역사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리라 기대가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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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정말 이 병에 걸리면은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요. 특히 가족들이 오랜 병 속에는 외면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로움과 그 많은 슬픔들이 많아요. 근데 이분이 그런 마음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집사님은 방송 이후에도 우리 목사님과 좀 수시로 전화 요청 또 목사님이 전화도 해주시고 해서 계속적인 기도를 좀 필요로 할 것 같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축복교회 지경휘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할렐루야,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아멘. <laughs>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윤신순입니다. 윤신순 권사입니다.
아, 윤권사님. 네, 오늘 지경휘 목사님 함께 하시는데요.
예.
인사를 나누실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권사님?
<laughs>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예, 아니, 권사님, 어떻게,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시나요?
기도 제목이요.
예, 예.
아, 제가 지금 이 장막 문제를 놓고 기도 중에 있거든요.
아, 예, 예.
아, 그래서 이 집을 팔기 위해서 지금 부동산에 내놓고 기도하고 있는 준비예요.
아, 기도하는 중이셔요. 예.
예. 그래서 이 집을 빨리 팔아가지고 제가 이 집을 좀 넓혀 가가지고 제가 옛날에 몇 년 전에 하나님께서 그 잠깐의 말씀을 한마디를 딱 지나가는 소리를 주셔서 그 말씀을 그때 당시는 내가 그런 여가가 없이 내 생활이 바빠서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떤 말씀이죠?
그랬는데 예, 선교사님들 해외 나가서 그 안식년 들어오시면은 선교사님들 선교센터 다니면서 그 짐을 가지고 이리저리 옮겨 다닌다는 그 소리를 들으니까 예, 그게 좀 마음이 그때 당시 좀 그렇더라고요.
아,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저런 일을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환경이 모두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아직 여유가 닿지 않아가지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생각을 다시 주시더라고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기도를 준비하면서 이 집을 큰 집은 아니지만은 조그마한 건데 이거 매매돼서 팔아가지고 그 일을 하고 싶어서 내가 죽기 전에 하늘나라 가기 전에 그래서 그걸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마음 먹고 기도 중입니다, 목사님.
아, 예, 예. 아이고, 예. 아유, 너무 선한 목적이신데 혹시 그런 계기가 있으셨어요?
예. 그때 당시 하나님께서 그렇게 주셔서 그냥 그렇게 지나가는 소리로 저는 그때 당시는 내 신앙이 그렇게 지금도 현재는 신앙이 깊이 내가 들어가지도 않고 철부지 같은 어린애 같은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내 생활이 바빠서 그런 생각을 못했어요.
아, 예, 예.
그러다가 이제 내가 그 모든 일을 접고 이제 집이 있으면서 이제 다시 그 생각이 나서 이제 그때부터는 준비하고 기도 중이었어요.
아, 그럼 권사님, 그럼 혹시 뭐 자녀분들 중에서 혹시 이런 선교 쪽을 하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우리 아들 하나인데요. 조성규 선교사가
어디서 선교하시나요?
캄보디아요.
아, 캄보디아. 아, 예, 예.
예, 예.
아유,
그래서 거기서 선교하고 계시는 거 있거든요.
어, 지금 그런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드시겠네요.
예, 그런데 지금 한국에 지금 나오셔서 28일 날에 들어가게 됐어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저하고 같이 있지도 않고 또 같이 있을 상황이 형편도 안 되고 그래서 저기 춘천에가 지금 현재 거기 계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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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거기 예,
아, 예, 예. 권사님, 지금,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예, 저희가 잠깐 기도를 좀 드릴게요.
예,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정리를 하면은, 일단 선교사님 아드님을 통해서 보니까 그런 안타까운 심정 때문에 이제 집을 팔아서 이제 그런 선교 비전 센터 같은 그런 것을 만들고자 하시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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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좋은 목적이기 때문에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
또 이거 같이 기도하다 보면 또 우리 선교사님, 또 조성규 선교사님 캄보디아 선교할 때도 많은 분들이 또 감동이 되면 또 도와줄 줄 믿어요.
네, 네.
예, 오늘 이 시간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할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권사님, 우리 가슴에 손을 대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사랑하는 귀한 권사님, 아버지 이렇게 주님 앞에 선한 목적을 가지고 나갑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의 장막을 아버지 팔고 아버지 그곳에 아버지 귀한 선교사님들, 아버지 비록 적은 곳이지만 그분들을 모실 수 있는 아버지 마음의 장막을 아버지 허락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목적이 선하오니 아버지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아버지 귀한 선교사님들 이 땅에 와서 아버지 낙심하고 실망하지 않도록 아버지 귀한 아버지 장막들이 더욱더 좋아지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번에 아버지 귀한 아버지 장막도 아버지 주님께서 좋은 가격에 아버지 그것이 매매되게 도하셔서 또한 아버지 주님께서 예비된 장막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곳에서 아버지 정말 아름다운 교제와 아름다운 선교의 역사가 나타나는 아버지 귀한 장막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또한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아들, 아버지 또한 아버지 그 선교사님 조성규 선교사님이 저 캄보디아에서 그 어려운 중에 아버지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선교사님의 눈물, 아버지 그 선교사님의 피땀이 아버지 그곳에 큰 아버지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셨고 복음의 꽃을 활짝 피게 도와주시며 아버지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아버지 그 선교사님의 사역에 함께하게 도와주셔서 큰 역사 나타나고 부흥의 역사 나타나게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또한 귀한 선교사님 사역하는데 물질이 어려움 없도록 돕는 자들 붙여주시고 기도자들 붙여주시고 아버지 능력자들 붙여주셔서 아버지 그 사역에 큰 역사들 나타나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장막을 속히 매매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좋은 장막을 얻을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선교사역은 더 넓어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동역자들은 함께할지어다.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귀한 아버지 선교사님 사역과 아버지 귀한 권사님의 마음에 아버지 주님이 함께하시는 역사 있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함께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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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권사님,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네, 예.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이 매매하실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예, 그리고 좋은 장막도 예비되어 있습니다. 예, 믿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힘을 내세요.
네. 네, 네.
네, 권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네, 네.
예.
수고하세요.
네, 우리 GOODTV는 올해 코로나의 시대를 맞이해서 천사교회를 돕는 운동을 연중 펼치고 있습니다.
예, 예. 아우, 너무 좋은 일 하시네요.
천사교회 선교사님들, 지금 우리 권사님이 말씀하신 그런 전 세계에 계신 선교사님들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많이 들어와 계신데 오갈 데 없는 분들이 많고요.
아, 예, 예. 예, 예. 맞아요.
생활 자체도 힘든 분들이 많아서 우리 GOODTV가 통로가 돼서 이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예.
예, 오늘 권사님 같은 그런 감동에 또 후원을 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계좌로 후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예, 예.
오늘도 다양한 기도 제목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있는데 우리 목사님의 기도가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여보세요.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군산의 지집사라고만 할게요.
군산의
지집사님.
지집사.
지집사님.
네네. 네네.
네, 오늘 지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지경휘 목사님 함께 하신대요.
네.
예, 동성이시네.
<laughs> 예, 그러게요.
<laughs> 네.
예, 안녕하십니까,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어떻게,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네?
기도 제목이요.
기도 제목이요.
예.
아, 제가 그동안에 이렇게 굉장히 어려움을 갑자기 당했는데요.
아, 예, 예.
그 어려움을 통해서 제가 이제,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일어서려고 제가 여러 가지 기도를 해왔었거든요.
아, 예, 예, 예.
네, 근데 이제 재정도 그렇고 또 사업도 하나님께서 좀 열어주셔야 될 것 같고.
아, 이제 사업을 계획하시는 건가 봐요.
그래서 네네네.
예, 예, 예.
네, 사업도 좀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또 재정도 그렇고 또 사람도 붙여주시고 이렇게 하셔야 네네.
어, 예, 예. 아, 예.
기도 제목이
그러면 우리 집사님한테는 지금 무엇보다도 만남의 축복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좋은 사업 파트너도 만나야 하고 또 거래처도 또 좋은 사람들 만나야겠죠.
네.
특히 이제 또 사기꾼은 절대 <laughs> 만나주면 안 되고 좋은 사람 만나야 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 사업을 통해서 뭐 다른 거 뭐 계획하신 게 있어요?
네네. 아, 계획하는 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주신 말씀이 있어서 제가 그 하나님이 주시는 계획인가 싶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어떤 거죠?
제가 이제 목회자님들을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편히 쉬었다가 예, 쉼을 얻으시고 또 성경 공부도 하시고
예, 예. 음, 아, 예, 예.
그렇게 이렇게 하실 그 장소와 그런 저기를 제가 구상하고 있는데 그것도 하나님께 네네네네.
아, 아, 쉼터 같은 개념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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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그런 저기도 주셨고 하니까 그런 게 하나님 뜻이라 저는 생각하고 제가 예, 그런 일에 쓰려고 하거든요.
아, 예, 예. 아멘. 예.
저는 사업을 하게 되면 네네.
예. 아, 그러시구나.
네네.
사업의 목적 자체가 우리가 선해야 하거든요.
네. 네네.
특히 제가 이제 기도하는 것은 우리나라에 보면은 참 안타까운 게 크리스찬 재벌들이 없어요.
네.
어떻게 보면 미국이나 그런 거는 록펠러 같은 그런 크리스찬 재벌들이 있다 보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어떤 비전을 가지고 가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재벌들이 없고 크리스찬 기업들이 없다 보니까 약하다 보니까 우리 집사님이 그런 크리스찬 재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많은 곳에 정말 이런 것을 많이 세우셔서 많은 사람에게 좀 비전이 되고 좀 도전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예, 제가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집사님 가슴에 손을 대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주님, 아버지 사랑하는 집사님, 아버지 선한 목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사업을 하는 것은 나의 유익이 아니라 아버지 나의 이익이 아니라 정말 아버지 주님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귀한 아버지 목회자들이 아버지 정말 은퇴하고 쉴 곳이 없어 방황하고 있을 때 그분들에게 아버지 쉼의 장소, 아버지 정말 평안한 장소, 아버지 그러한 장소를 예비하고자 아버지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주님, 아버지 귀한 아버지 집사님의 간절한 기도가 아버지 그 아버지 간구함이 아버지 주님 앞에 상달되게 도와주셨고 응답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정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 있게 주여 축복하여
아멘. 아멘.
네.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그 사업의 모든 것들이 형통의 복으로 채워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만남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아멘.
아멘.
이름으로 좋은 파트너들 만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물권자들 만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지어다.
아멘.
아버지 주님께서 보장하시고 주님께서 다 온전히 지키시는 기업되게 도와주셨고 하는 모든 일에 이삭 같은 축복을 주셔서 백배의 축복이 넘치는 기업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그래서 이 땅에 아버지 크리스찬 재벌로 온전히 세워지는 역사 있게 도와주셨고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많은 사람에게 도전이 되는 아버지 귀한 기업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잘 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형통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물건의 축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재물에 얻는 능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셔서 아버지 귀한 집사님 통해서 큰 일이 이루어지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함께 주
아멘.
아멘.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아멘.
예, 집사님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아멘.
예, 그 목적 잊지 마시고 계속 그걸 놓고 기도하시면 하나님 많이 부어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만남의 축복 위해서 기도하시고 저도 기도할게요.
아멘.
예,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코로나 시대, 어려운 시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예, 이 어려운 시기에는 정말 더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기를 원하고, 예, 또 하나님 앞에 기쁨되는 그런 삶을 드리기를 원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다는 것을 저희들이 후원 방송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아멘, 아멘. 맞아요.
예, 어려울 때일수록 어려운 분들을 도우려 하는 그 손길. 지금 이분도 예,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그 기도 제목. 목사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니 그 기도 제목이 응답.
예. 응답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바로 그겁니다.
예.
말씀에도 여호와를 기뻐하라.
아멘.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능력의 기도자 지경휘 목사님을 통하여서 드려지는 기도 제목마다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으로 임하여 주실 것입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요. 예, 여러분들 방송을 끝난 이후에도 우리 목사님과 함께 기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한 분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아, 예, 은평구에 있는 개척교회 사모입니다.
사모님께서 전화 주셨어요.
예, 예.
네, 우리 지경휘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사모님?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 예, 저희가요, 지금 개척교회인데, 이전을 놓고 기도를 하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기도한 지 좀 오래됐는데요. 아, 하나님 좀 예비하신 장소가 있으면은 그쪽으로 인도해 달라고 좀 이렇게 기도 요청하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지금 코로나인데 좀 어려운데요.
아,
<laughs> 좀, 예, 크고 넓고 좋은 장소로 하나님 예비해 주신 곳으로 인도해 주셨으면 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예, 예, 그쵸. 예. 예, 그 목회가 힘드실 거예요. 요새 좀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또 그 선한 목적과 또 선한 뜻 안에서는 잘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예, 아멘.
또 이제 하나님 예비된 그 장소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사모님 실망하지 마시고 우리 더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예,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사랑하는 귀한 사모님, 아버지 이렇게 주님 앞에 귀한 소원을 올립니다.
주여,
아버지, 많은 사람들은 코로나라고 교회 문을 닫고 아버지 교회 예배를 폐하는 상황 속에 아버지 귀한 사모님, 아버지 이전을 통해서 더욱더 영혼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 할 때 주님은 가라 했듯이 아버지 주님께서는 지금도 일하는 줄 믿습니다.
주여.
주님은 지금도 함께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지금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놓고 일하실 줄 믿사오니 아버지 우리도 멈추지 않게 도와주셨고 끝까지 달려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귀한 사모님, 아버지 이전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좋은 예비된 장소, 아버지 좋은 예비된 교회로 아버지 주님께서 갚아주시고 함께하는 역사 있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그 교회는 이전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그 교회는 이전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바라고 소망한 대로 이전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건물의 모든 것이 매매될지어다.
아멘. 아멘.
매매될지어다.
아멘.
매매될지어다. 아버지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이전한 그 장소에서 큰 부흥의 역사 나타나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바라고 소망한 거 아버지 주님께서 이루어주시고 형통회복으로 시온의 대로로 열려지는 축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귀한 사모님 눈물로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사오니 좋은 성전으로 주님께서 예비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성전에서 마음껏 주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아버지 또한 주님께서 아버지 귀한 성도들 또한 붙여주셔서 기도의 자들 물권자들 붙여줘 아버지 그 교회가 나날이 부흥성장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모든 것 함께 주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모님, 예, 교회 이전됩니다.
네. 예. 네, 아멘.
아멘.
예, 하나님 예비하고 계셔요.
아멘.
예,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예.
예, 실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찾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하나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네. 오늘 다양한 기도 제목 우리 목사님과 함께 하셨는데요.
아멘.
많은 분들이 이런 확신 가운데 이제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마음껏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기도하는 목사님도 상당한 힘이 나고 또 그 기도 뒤에 회복되고 또 응답받았다는 연락들이 많이 오니까 정말 감사하죠.
아멘. 맞습니다. 예, 많이 옵니다. 예, 지금 어떻게 보면 성경에 많은 것들 보면은 위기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기회로 만들어 주시거든요.
네. 아멘.
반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위기라고 생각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기회를 잡는 그런 역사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맞습니다. GOODTV에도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아멘.
어려우니까 설교를 못 하시는 그런 분도 계시지만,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더 적극적으로 설교를 통해서 또 이렇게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함께 하고자 하는 분들이 또 많은 목사님들이 계십니다.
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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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저희들이 함께 하면서 느끼는 것은 긍정적인 마인드, 적극적인 그러한 교회와 목사님들은 어려운 시기에도 놀라운 부흥과 또 하나님의 축복을 맛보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고 또 함께 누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 능력 기도를 통해서 또 그동안 함께 받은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분들, 우리 GOODTV는 천사 교회와 선교사님을 돕고 있습니다. 함께 후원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능력의 기도자와 함께하는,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샬롬.